오늘은 해남 사백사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가자 가자. 오, 비 온다. 우중 낚시. 아, 왜 내가 가는 날만 이렇게 비가 오고. 세 시간 달렸는데 두 시간 남았다. 비 벌어. 해남으로 가고 있다 얌. 아, 조용하니 좋다. 난 사람 없고 이런 데가 좋아. 사칠오 로드예요. 사칠오. 미끼 끼고 던진 다음에 케미. 한 대는 혼무시, 한 대는 지렁이. 각각 다른 걸로 껴가지고. Let's go. 한 대 더 캐스팅. 케미 살게요, 케미. 와, 비 많이 온다. 팔아서 필까? 비가 많이 오긴 하네. 비가 옆으로 와.
어, 아니.
어, 일 번 살짝 빨간색 바뀌었어요. 잠깐만. 설마 안 나오겠어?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살짝살짝 건들기만 해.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봐. 한번 확인해볼까? 도다리 것 같기도 하고 자꾸 움직이긴 하거든요. 한번 까볼까? 미끼가 없다는 것은 고기가 있다는 거. 고기가 있나 본데. 한 마리 안 오겠어? 쳐라! 한 마리 쳐라! 치란 말이야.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 내 세상이야. 바지! <laughs> 아, 입질 없다. 아, 뭐 입질이 없냐? 꽝은 좀 아니지 않나 여기? 분홍 색깔이 지금 청개비고요. 주황 색깔이 혼무시예요. 근데 둘 다 입질 안 해.
Fall in love and tear it down as soon as we wake up. Promise you the world tonight, show you what I've got.
치란 말이야. 조리야, 줄붙여. 이렇게 움직여. 이렇게. 조리야, 이렇게 움직여. 서로 바뀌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해남에 지금 이 시기에 고기가 뭐가 나올지 나도 궁금하고 또 안 나와도 그만이지만 또 나오면 더 좋잖아요. 새로운 곳에서 잡으면. 그냥 여기 잘 나오는 포인트는 그러니까 나와 나오는 포인트인데 하, 그게 아니라 지금 저녁에는 오, 잠깐 움직인다, 움직인다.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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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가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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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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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방금 움직이는 거 봤지? 봤지? 뭐야, 뭐야, 얘. 뭐야. 뭐야, 뭐야. 어? 얘 뭐예요? 농어다, 농어. 농어 새끼, 농어 새끼, 농어 새끼, 농어 새끼다, 농어 새끼, 농어, 농어 새끼, 깔따구. 보이죠? 점점점 보이는 게 깔따구야. 농어 새끼. 근데 되게 작어. 와, 비오네 잡았다. 이거 뭐야? 뚝배기 할게, 뚝배기. 죽기 전에 뚝배기 하고 올게요. 대타 주고 올게요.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아이, 고생한 보람 있다. 청개비에 나왔어요, 여러분. 꽝면했다, 꽝면했다. 나 꽝면했다. 오, 오, 오. 장어 한 마리 다. 이런 날 근데 대박이 나올 수도 있어. 이런 날 대박이 하나 나와. 보개도에서 진짜 태풍급 바람 막 시속, 야 뭐야, 풍간, 풍, 풍속, 풍속이 막 이십 몇, 삼십까지 막 그랬거든요. 그때 나 민어 잡았잖아. 근데 날씨가 궂은 날 약간 뭔가 희한한 고기들이 나오더라고. <laughs> 대박이다 근데. 대박. 지금 비가 조금씩 그치고 있어. 이거 신의 계시 아니야? 비 와, 비 와. 좀 그치고 있는 줄 알았는데 비 와요. 청개비 미끼 갈게요. 비 올 때만의 그 냄새가 있다? 비 오면은 그 냄새가 있어. 뭐 하나 대박이 하나 올라오면 좋겠다. 미끼 한번 가를게요, 아직. <laughs> 열 시까지. 어, 잠깐. 어, 제발, 제발. 오, 왔지, 왔지? 방금 봤지? 방금! 이거 지금 빨간색 들어온 거 나만 봤어? 지금 입질 온 거야. 저거 뭐냐면은 혼무시, 혼무시. 제발, 제발, 제발요. 아, 한 마리만 땡겨주세요. 한 마리만 땡겨주세요. 한 마리만, 장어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땡겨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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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장어다! 저거 장어다! 여러분, 이거 장어다! 장어다! 얘 장어다! 장어. 아, 네, 미안해. 발, 발로 차버렸어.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아, 장어 맞았는데 내가 발로 차버렸어. 어, 나 어떡해. 기다려봐. 장어 맞네. 꼬아놨었네. 아, 나 진짜 열받네. 장어였네, 아까. 내 복을 내가 발로 찬 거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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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방금 뭐야? 고민하지 말고 먹어. 먹고 들어가! 아, 지금 너무 많다. 아, 잠깐만. 아휴. 아, 어, 아. 안녕, 내일 봐요.